제가 인지 분석이에요. I know that I know nothing. 여러분 한번 읽어보세요. 나는 내가 모른다는 것을 안다. 뭐 그거야 우리는 뭐죠? 그건 지식이죠, 그냥. 이거 한번 분석해 보시죠. 그럼 이건요, 지금 시간이 없어서 제가 그냥 점프를 하겠습니다. 자, 이건 이 얘기예요. 이 know는 생각이 2차원이고 know네. 이건 뭐죠? object language라고 이걸 meta language라. 이건 뭐죠? 내가 뭘 안다 모른다예요. 자, 내가 안다, 아는 범위에. 그러니까 우린 지식을 넓히면 뭐죠? 내가 아는 범위를 넓히는 거예요. 이렇게. 근데 지금 보시면 know의 2차원은 뭐죠? 내가 이 안다는 모른 이 내가 아무것도 모른다는 사실을 생각의 2차원이에요. 그걸 meta level에서 뭐죠? 내가 아는 거예요. 그럼 meta 이 know는 뭐죠? 내가 여기까지는 아는데 요건 몰라. unknown. 요걸 구별하는 게 생각의 2차원. 이건 meta level. 그럼 이거 뭐죠? 이미 머릿속에 뭐 하는 거예요? Higher order thinking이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제 이런 식으로 아이 머릿속에 이 dimension이 있도록 만들어주는 게 되게 중요하다는 거예요. 요 부분들이. 그래서 요게 know의 2차원의 아이들이 올라갈 수 있도록. 여러분, 이게 뭐죠? 지혜잖아요. 내가 모르는데 안다 그러면 이게 뭐죠? 리스크예요. 일찍 죽는 거예요. 그 이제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문장이 다 나옵니다.